다음은 어느 학급 학생 20명의 수학 과목의 중간고사 점수와 기말고사 점수에 대한 산점도이다. 가로축이요, 중간고사고요. 이 세로축이 기말고사입니다. 이 산점도에 대하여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의 점수에 변화가 없는 학생의 수는 5명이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자, 10, 10, 여기 같은 거죠. 20, 20, 30, 여기 30. 그러니까 요 라인, 우리는 지금 뭐 직선으로 보면 Y는 X 라인이죠. 여기에 있으면은, 여기 있으면은 30, 30, 50, 50, 이렇게 70, 70. 이런 학생들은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점수가 같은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섯 맞네요. 맞고요. 니은, 기말고사 점수가 중간고사 점수보다 높은 학생의 비율은 학급 학생 20명이 40%다 그랬어요. 자, 20명이 40% 몇 명인지 볼까요? 20 곱하기 40% 100분의 40입니다. 약분하고 나면은 2, 4, 8이 되겠네요. 이렇게. 8명 볼게요. 기말고사 점수가 중간고사보다 높은 학생입니다. 그럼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요. 아까 이 선이 같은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 학생 볼까요? 이 오른쪽에 있는 거, 오른쪽 아래쪽, 이쪽에 있으면은, 자, 이 학생은 중간고사가 60점이고요. 기말고사는 40점. 그러니까 중간고사 점수가 더 높죠. 그렇죠? 그래서 이쪽에 있는 학생들은 중간고사가 더 높은 학생이고요. 반대로 이쪽에 있는 학생은 기말고사 점수가 높은 학생입니다. 그럼 그 학생이 지금 8명인지 우리가 세보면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8명 맞네요. 니은도 참. 디귿 중간고사 점수의 평균은 기말고사 점수의 평균보다 크다 그랬습니다. 자, 평균을 봐야 돼요. 여기서 보면은, 자, 예를 들어서 데이터가 이런 것들이 산점도인데, 만약에 중간고사 이쪽, 요 100점이죠. 자, 이쪽 라인에 만약에 이렇게 많이 있어요. 데이터가 지금 이렇게 있는데 이게 아니라 이쪽에 이렇게 몰려 있다고 치면 이쪽에 이렇게 몰려 있으면 당연히 중간고사가 더 높겠죠. 높고, 만약에 기말고사 100점이 이쪽, 위쪽, 이쪽으로 점수가 몰려 있으면 이걸 계산할 필요도 없이 기말고사의 평균이 높을 걸 우리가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y는 x를 선 기준으로 해서 대칭적으로 좀 있으면은 이거는 좀 정확하게 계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 직관적으로 알기는 조금 힘들고요. 자, 볼게요. 자, 근데 이거를 만약에 평균을 직접 구해보면 어떤 식으로 볼 수 있냐면, 중간고사의 평균을 구한다. 그러면 30점 맞은 학생이 하나, 둘, 셋, 3명이죠. 30 곱하기 3 더하기 자, 40점은 1명, 40, 그 다음에 50점은 3명, 50 곱하기 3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더한 다음에 총 학생 수 20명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중간고사의 평균 뭐 구할 수 있고, 기말고사도 마찬가지로 이쪽 라인 중심으로 해서 기말고사의 평균을 구할 수 있습니다. 둘 다 다 구해가지고 정확히 비교를 할 수도 있고요. 우리는 누가 더 큰지만 알고 싶죠. 자, 이런 경우는 우리가 좀 같은 거를 좀 제외시켜 볼게요. 아까 요 y는 x 선상에 있는 것들, 자, 이 학생들은 점수가 다 똑같기 때문에 자, 우리가 누가 더 큰지 작은지 우리가 볼 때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요 선을 기준으로 대칭적인 것들이 있어요. 자, 예를 들면은 자, 이 학생과 이 학생을 볼게요. 자, 이 학생은 중간이 60, 기말이 70이고요. 이 학생은 반대로 중간이 70, 기말이 60이기 때문에 두 학생을 더해주면은 둘 다 합치면은 다 130씩 같죠. 그래서 이게 효과가 상쇄가 됩니다. 상쇄. 이렇게 상쇄되는 걸 좀 제외시켜 볼게요. 얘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이제 무시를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비교할 때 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것도 대칭으로 있죠. 이렇게 뺍니다. 나머지 점들은 대칭적인 게 없네. 그러니까 나머지 점들만 우리가 봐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중간고사를 기준으로 제가 한번 볼게요. 중간고사를 예를 들어서 이 학생은요, 중간이 60이고 기말이 30이기 때문에 중간고사 점수가 기말고사 점수보다 30점이 높죠. 그렇죠? 이제 플러스 30 이렇게 쓸게요. 30. 이 학생은 여기 60에 40이니까 20입니다. 플러스 20. 그 다음에 이 학생은 90에 60이니까 플러스 30. 그리고 이 학생은 100에 90이니까 플러스 10. 중간고사 점수가 높은 학생. 자, 그 다음에 자, 이쪽은요. 자, 중간고사 입장에서 볼 때는 중간이 30이고 기말이 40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0이 됩니다. 여기는 마이너스 10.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같은 만큼 떨어져 있죠. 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이렇게. 마이너스 10이 4개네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학생은 30에 70이니까 마이너스 40이 되겠네요. 이렇게. 자, 이것만 비교해서 이 값이 플러스 값이 되면은 중간고사의 합이 점수가 많기 때문에 평균도 높을 거고요. 만약 이 값이 음수가 되면은 이제 기말고사가 높게 되는 겁니다. 자, 계산을 해볼까요? 자, 50에 80에 90 이렇게 되고요. 자, 이거는 마이너스 80이 되겠네요. 10. 플러스 값이 나왔기 때문에 중간고사의 합이 점수가 크죠. 그럼 평균도 중간고사가 높은 겁니다. 그래서 디귿도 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옳은 것, 기역, 니은, 디귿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